한 주를 마무리하는 오늘도 일교차에 유의하셔야겠는데요. 아침 기온 쌀쌀하지만 한낮 기온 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현재 일부 경남 지역에 내리던 약한 비는 그쳤지만 오후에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습니다. 다만 비의 양이 적어서 대기 건조함을 해소시키기에는 부족하겠는데요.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. 오늘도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. 대체로 구름이 많겠지만 약간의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는데요. 오후부터 밤 사이에 강원 영서 남부와 경상 내륙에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습니다. 내리는 비의 양이 적어서 대기 건조함을 해소하기에는 어렵겠는데요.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으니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대기질은 대체로 무난하겠는데요. 수도권 지역은 오전과 밤에 초미세먼지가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바다는 구름만 많은 가운데 물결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내일은 낮부터 밤사이 전남과 경남, 제주도에 비가 오는 곳 있겠고 제주도에 내리는 비는 월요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모레 새벽부터 밤사이 영동에 눈이나 비 내리겠고요. 경상 동해안은 낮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. 월요일은 경남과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서울은 오늘로 열흘째 이천사 년 이후 최장기간 건조경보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기관지 마르지 않도록 충분한 수분 섭취로 건강관리 해주시고요. 작은 불씨도 화재로 번지지 않도록 조심해 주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